하나님이 원하시는 영과 진리로 예배드림으로 말미암아 아론을 통해 주시고자 하시는 복, 이 성전을 통해서 여러분의 심령과 자녀들과 또 가정과 금년 또 계획하는 일들과 또 직장 가운데 아론의 대제사장의 그 축복이 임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송구 영신 예배 때도 제가 이 축복으로 선언했습니다마는 다시 한번 민수기 6장 24절 말씀 선포하고 싶습니다. 여호와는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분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우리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우리 민족의 역사를 돌아보면 잊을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역사를 잊지 못하겠습니까? 일제의 강점기를 잊을 수 없지요. 6.25 잊을 수 없습니다. 또 97년 말에 찾아온 IMF 경제식민 통치 잊을 수 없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먼 훗날 또 하나 잊을 수 없는 사건을 한번 이야기하라면 무엇일까요? 코로나19 전염병일 것입니다. 하지만 지난날 우리 민족은 모든 난관들을 슬기롭게 극복해 왔습니다. 나아가 그런 고난을 발판으로 삼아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 대한민국은 참으로 대단한 나라입니다. 근데 요즘 젊은이들이 현실이 너무 힘들고 어렵다 보니까 하는 말 중에 헬조선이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패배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죠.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와 같다고 하는 이 메뚜기 패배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결코 안 됩니다. 지난날 우리 어르신들, 부모 세대들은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어려움의 시간들을 보냈었습니다. 그래도 이겨냈습니다. 극복했습니다. 새해는 임인년 흑호, 검은 호랑이의 해라고 그럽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호랑이의 용맹과 지혜를 겸비하여 웅장하게 비상하는 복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한 가지 마음에 늘 새기고 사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애국가 가사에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유교권, 불교권 오랜 지배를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진데 140년의 짧은 역사 속에 어찌 우리나라 애국가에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는 가사가 있게 됐는가? 놀라운 섭리 아니에요? 그러기에 우리나라는 작지만 강한 나라고 고난이 많고 외세의 천번의 침략이 있었지만 세계 10번째 가는 나라가 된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는 다짐하는 시간이고 소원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한 해를 시작하고 있습니까? 어떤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까? 목양하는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과 교회를 생각하면서 제 1년의 소원, 바람은 이런 것이었기에 금년 표어를 일어나 회복하는 교회, 같이 크게 선포합시다. 일어나 회복하는 교회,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앞에 표 보는 것처럼 개인도 일어나고 가정도 일어나고 교회도 일어나고 나라와 민족도 일어나 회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1월달은 개인의 신앙이 회복, 개인 신앙이 일어나기를 위해서 말씀을 네 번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신앙으로 앉은뱅이 신앙 일어나라. 앉은뱅이 신앙 일어나라. 이런 말씀입니다. 목회자들의 교회관에 있어서 공통적인 소원이 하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로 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죠. 물론 초대교회라고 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완전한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양하는 목사들의 공통된 바람이 있다면 내가 목회하는 현장이 초대교회 같으면 좋겠다. 초대교회 현상을 다 말할 수 없지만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이 초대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초대교회는 사람 냄새가 나지 않았어요. 주님이 주인 되었어요. 순수한 교회였어요. 초대교회는 본질을 추구하는 교회였어요. 본질이 뭡니까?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전도하면 잡혀 죽는 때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영혼의 가치를 알고 사람 살리는 일을 위해서 그 일만큼은 환난 가운데서도 쉬지를 않았습니다. 왜? 그것이 주께서 분부한 것이고 교회를 세운 목적이고 구원받은 목적이기 때문에.
성령 충만하여 예수의 증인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초대교회는 강력한 성령의 역사들이 일어난 교회였습니다. 밋밋한 교회가 아니었어요. 초대교회는 무엇보다도 모인 성도들끼리 사랑으로 하나 된 아름다운 교회였어요. 내가 좀 손해볼 줄 아는 그런 교회였어요. 비본질을 추구하는 교회가 아니라 본질을 추구하는 교회 공동체였어요. 초대교회는 말씀이 선포되면 마음을 찢고 내가 죄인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할 줄 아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초대교회는 외적으로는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내적으로 복음과 생명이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어떻습니까? 초대교회에 비하면 외적으로는 너무 화려합니다. 하지만 내적으로는 복음과 생명이 점점 소멸되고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흔적이 점점 퇴색해 가고 있습니다. 첫사랑이 점점 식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은 섬기는 교회와 성도들이 초대교회로 돌아갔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따라서 진정한 부흥은 무엇일까요? 교회를 화려하게 짓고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주님은 이런 교회를 성공한 교회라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런 외적인 것이 평가의 기준이라면 정말 저 섬에 가서, 농촌에 가서 대선명 모여놓고 일생을 목회하는 목회자들은 실패한 것입니까? 아니죠. 사람들의 생각이지 주님의 생각은 아닙니다. 초대교회 같은 성도들이 있는 교회를 주님은 칭찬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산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가다가 앉은뱅이를 고친 치유 사건입니다. 본문 무대는 어디입니까? 예루살렘 성전 미문입니다. 성전으로 올라가는 길은 항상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유독 한 사람이 걸어 다니지 못하고 한 곳에 매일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한 푼 주십시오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구걸해야만이 그는 먹고 살 수 있었기 때문이죠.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앉은뱅이는 사고로 앉은뱅이가 된 것이 아니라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된 지 벌써 40년이 됐다고 그랬습니다. 본인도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아마 그냥 패배의식에 젖어 살았겠지요. 그 부모는 어떻겠습니까? 심히 괴로움이 컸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고통의 크기와 무게는 다를지라도 오늘날에도 이런저런 아픔과 고통을 갖고 있는 이들이 많습니다. 자신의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기도 하고 자녀의 문제로 밤을 지새우며 고민해야 하는 부모들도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대인관계의 문제, 여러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픔과 문제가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것을 인정한다면 인간은 참으로 불완전한 존재예요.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문제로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새해가 돌아왔다고 해서 지난 12월 31일까지 있었던 문제가 하루아침에 짠하고 해결됩니까? 어찌 보면 좀 우리가 그렇게 했으면 코로나도 그냥 작년 12월 31일로 끝나고 새해 2022년 1월 1일부터는 그냥 모두 마스크 벗고 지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냥 새해가 돌아왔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요술 방망이처럼 짠하고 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광야 인생길에서 이런 아픔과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떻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하고 기도했습니다. 오전 9시, 12시, 오후 3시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렇게 기도한 것은 초대교회의 전통 유산이 아닙니다. 이미 일찍이 구약시대부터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한 가지 사건을 얘기해 보면 다니엘서에 보게 되면 다리오 왕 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리오 왕으로부터 총애를 입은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다니엘입니다. 그래서 이 다리오 왕은 정책을 잘 펼치기 위하여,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하여 총리를 세 사람 두었습니다. 그리고 지방 방백 120명을 두었어요. 자, 그런데 이 두 총리와 방백이 어느 날 모여서 배가 아팠어요. 배가 아픈 이유는 왜냐하면 포로로 잡혀온 본토 바벨론 출신도 아닌데 유대인 다니엘이 수석 총리다 이 말이죠. 그러니 배가 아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다니엘을 모함을 해가지고 죽일까? 사람이 못 되면 살릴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죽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죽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새해는 어떻게 하면 남을 유익하게 할 것인가? 그러면 메아리 법칙으로 내가 잘 되는 거예요. 심는 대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 남을 미워하는 사람이 잘 되겠어요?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죽기 전에 내가 병들어 죽는 거예요. 이 120명 방백과 두 다른 총리가 다니엘을 뒷조사를 했어요. 그러나 정말 뭐 하나 잡을 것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연구한 것이 뭡니까? 다니엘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왕에게, 왕이시여, 앞으로 30일 동안, 한 달 동안 종교적인 어떤 행위도 하지 말고 오직 왕만 섬기도록 합시다. 부하들이 그렇게 하니까 이 다리오 왕이 좋다 이 말이죠. 그게 총애하는 다니엘을 모함하는 줄을 몰랐어요. 그래서 도장을 찍었어요. 그렇게 하도록 하라. 자, 그런 상황입니다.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하면 사자굴에 던져 죽는 겁니다. 자, 성경을 보면 다니엘은 그 상황 속에서도 종교적인 행위, 기도를 하면 죽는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기도했느냐? 다니엘서 6장 10절입니다. 다니엘이 조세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 말씀 속에서 보게 되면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였더라.
다니엘은 청소년기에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하지만 그 바벨론의 음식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살았습니다. 새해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나님 앞에 뜻을 정했던 다니엘처럼 그런 뜻을 정하고 한 해를 시작해야 됩니다. 세상 것들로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예수 때문에 손해보면 손해보리라. 기도하면 죽는데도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보려면 보아라 창문을 열고 담대하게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더니 그 결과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 것이 아니라 저들의 모함대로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했던 다니엘을 하나님이 나 몰라라 하시겠습니까? 이면하시겠습니까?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을 하나님이 손해보게 하시겠습니까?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아니하도록 굶주린 사자의 입을 틀어 막았잖아요. 이게 살아계신 하나님이죠. 다니엘 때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어제나 오늘이나 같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일찍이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씩 시간을 정하고 기도하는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세계를 지배하는 사람들은 바로 유대인들이에요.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니까 나라를 잃고 2000년 전을 살았지만 지금 유대인이 보이게 보이지 않게 세계를 다 움직여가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 예술 모든 부분에 유대인을 빼면 논할 수가 없어요. 왜? 그들은 시간을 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살았기 때문이에요. 이런 전통에 따라 베드로와 요한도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 제9시 기도 시간에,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 이 성경에 나오는 이 시간은요, 항상 우리나라 시간으로 바꾸려면 플러스 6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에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성전 미문에 앉았던 앉은뱅이가 제자들을 보고 한 푼 주십시오 구걸을 합니다. 아마 이 앉은뱅이는 예수님의 제자들이니까 그냥 지나치지 않겠지? 아마 많이 줄 거야. 이런 기대를 가지고 큰 소리로 부르짖었습니다. 한 푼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큰 소리에 베드로와 요한이 가던 길을 멈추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불쌍히 여겨서 주머니에 손을 넣고 좀 뭘 줄까 하고 만지작거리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베드로의 머리에 번쩍 스쳐가는 귀한 생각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 앉은뱅이에게 필요한 것은 몇 푼의 돈이 아니라 더 본질적인 것이 필요하구나, 이걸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우리를 보라. 여기 우리를 보라는 말은 맹목적으로 보라는 얘기 아닙니다. 멍 때리고 그냥 보라는 얘기 아닙니다. 뚜렷한 목적 의식을 가지고 보라는 거예요. 그때 앉은뱅이는 속으로 그럼 그렇지, 오늘 내가 사람 한번 잘 봤구만, 뭘 이렇게 또 많이 주려고 이렇게 보라고까지 하지? 아마 속으로 그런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면서 막 두 눈을 크게 뜨고 두 제자를 바라봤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주목해 바라보는 앉은뱅이를 향해서 이렇게 큰 소리로 선포했습니다. 6절 말씀이죠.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앉은뱅이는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좋아했을 것 같아요? 안 좋아했을 것 같아요? 안 좋아했을 것 같아요. 큰 실망했을 것 같아요. 아니 무슨 뚱땅지 같은 소리야. 돈이 없으면 그냥 지나갈 일이지. 뭐 이런 생각하면서 막 불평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자녀들이 뭘 꼭 사야 할 것이 있어서 엄마 아빠에게 예? 돈 주세요 했는데 돈은 안 주고 심부름 시키면 마음이 어떨까요? 예? 궁시렁궁시렁 거리면서 마음으로 막 불평할 거 아니에요? 앉은뱅이가 마음에서 원망하는 순간 베드로가 앉은뱅이의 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7절 8절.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할렐루야.
성령 충만한 베드로와 요한은 앉은뱅이에게 본질적으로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았습니다. 물론 그가 일용할 양식을 먹고 살기 위해서 걷지 못하니까 타인의 도움을 얻어 살아야 되겠지요. 하지만 앉은뱅이는 돈을 요구했을지라도 그가 근본적으로 필요한 것은 일어나 걷는 것이었습니다. 치유의 회복이었습니다. 일어나 걷게 되면 자기 스스로 40세니까 일하고 먹을 수 있잖아요. 앉은뱅이는 비본질을 요구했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그에게 본질을 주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 비본질을 본질로 착각하고 사는 이들이 있습니다. 보이는 것을 목적으로 삼고 사는 이들이 있습니다. 비본질에 목숨을 걸고 사는 이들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없으니까, 믿음 없으니까 그렇게 보이는 것을 의지하고 따라가고 붙잡고 산다라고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새해 이런 세상적인 가치관을 과감히 깨뜨리고 말씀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환경이 요동칠지라도 송구영신예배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이 나보다 앞서가시면서 길을 인도하실진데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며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 논리를 따라가던 길로부터 유턴해야 합니다. 앉은뱅이가 본질을 회복함으로 마침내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할렐루야. 찬양했습니다. 우리들도 새해를 맞아 본질을 추구하며 살 때 하나님께 크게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내 영혼이 잘 뛰기를 위하여 애쓰고 힘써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삶의 모든 영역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본질을 구하여 본질을. 그러면 앉은뱅이 같은 우리의 신앙도 일어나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를 일으킨 구체적인 능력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1절에 의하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가다가 앉은뱅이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명했습니다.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걷고 뛰었습니다. 앉은뱅이를 걷게 한 능력은 다른 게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기도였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요, 다 기도의 능력을 말씀하고 있는 책이에요. 기도하다 하나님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족장들도 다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모세와 아론, 훌, 여호수아, 갈렙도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입다, 기드온, 삼손, 사사들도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무자했던 한나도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다가 사무엘을 얻었어요. 다윗, 솔로몬, 히스기야 이런 왕들도 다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엘리야, 엘리사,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선지자들도 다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과 제자들 오로지 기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바울과 바나바, 디모데, 디도 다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신앙의 영원한 모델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기도로 시작했고 기도로 살았고 기도로 마치셨습니다. 예수님에게서 기도를 빼면 예수님을 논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의 사람들을 빼버리면 성경책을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새해를 맞으면서 다짐하며 소원할 것들이 많겠지만 먼저 여러분 새해는 기도하기를 사모하며 힘쓰십시오. 내일부터 시작되는 신년 특별 새벽 기도에 참석하면서 기도의 열심을 회복해 보세요. 아이고 추운데, 눈이 오는데 새벽에 어떻게 일어나? 직장 가야 되는데. 이유되면 끝이 없어요. 뭔데? 새벽 나와서 이거 10만 원 준다면 새벽 1시에도 나올 거예요. 비본질을 구하지 말고 본질을 구하라 이 말이에요. 부득이한 사람이야 영상으로 볼 수 있지, 걸어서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왜 교회에서 집에서 시청을 합니까? 그건 부득불한 거예요. 앉은뱅이 신앙이 일어나야 돼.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에요. 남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내 기도가 있어야 하는 곳이에요. 기도가 축복이고 능력이라는데 새해는 결단하되 내 앉은뱅이 신앙이 일어나 하나님 기도하며 한 해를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12월에 가서 결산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가정이 어떻게 달라져 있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신년주일을 맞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기도 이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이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 말씀에 비춰볼 때 기도는 능력이고 축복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에게는 세상적인 은과 금은 없었지만 그들에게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있었습니다.
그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선포했을 때 나사렛 이름의 능력으로 인하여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고 뛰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2022년 새해 우리가 제자들과 같은 믿음으로 기도하며 선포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때마다 시마다 우리에게 있어야 할 은혜를 하늘 문을 여시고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비본질을 구하는 일에 힘쓰지 말고 본질을 추구하며 사는 능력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하는 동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너희들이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기도만이 기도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기도만이 기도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렐루야. 거룩하신 하나님, 신년주일을 맞아 우리에게 거룩한 소원을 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저 세상 사람들처럼 뭔가 보이는 것 잘 뜨게 하는 이런 비본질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본질적인 것을 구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누구는 하나님을 생생하게 만나 살아가는데 수십 년 예수를 믿고도 아직도 미지근한 신앙에 머물러 있고 앉은뱅이의 신앙에